또 운에 대해서 관심 많은데 일본에서 변호사 몇십 년 동안 하신 분이 소송 사건과 연관해서 운이랑 연결지어가지고 쓰셨던 책인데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책이어서 거기서 내가 왜 조심하냐면 운을 손해보는 방법 중에 하나가, 난 항상 운을 어떻게 벌까를 노력하는 사람인데 놓치는 행위 중에 하나가 송사에 휘말릴 때라고 그 저자가 얘기를 하더라고요.
맞아요. 아,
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경우에서는 우리가 대응은 해야겠지만 내가 구태여 먼저 이 사람을 자꾸 소송으로 연관시켜서 풀어내려고 하는 행동과 말이 올바른 방법일까?
음,
작년 여름쯤에 낙찰을 받은 건데 낙찰가가 9,800, 거의 한 1억 정도의 낙찰 받은 거고, 대출이
9,800. 80% 받아서 7,800.
점유하고 있었던 채무자랑 실갱이 끝에 재계약을 했는데 혹시 금액은 얼마로 하셨어요?
500에 75로 했습니다.
500에 75?
네.
잘 받았네.
너무 잘 받은 것 같아요. <laughs> 제 기준에서 너무 잘 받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수리비가 하나도 안 드니까. 직거래하니까 부대비용이 아무것도 안 되죠. 등기비랑 법무비만 들었으니까.
그리고 공실도 없었던 거고 수리비도 안 드는 거니까, 사실 우리는 월세를 상대적으로 시세보다 덜 받는다고 하더라도 재계약하는 게 가장 또 어떻게 보면 편안하고 이상적인, 그리고 서로의 이해관계도 되게 잘 맞는 게 채무자분들 같은 경우는 목돈이 별로 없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.
없죠. 예. 맞아요. 그분도 목돈이 진짜 없으셔가지고 대부업체에서 돈을 빌렸다가 못 갚으니까 근저당 잡은 담보물건을 경매로 넘겨서 채권 회수했더라고요. 목돈도 없으셨고 노부모님 모시고 계셔가지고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이걸 또 강제 집행하기는 너무 그렇고 또 안 하자니 제가 손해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.
그렇죠.
그래서 제가 시간을 많이 들였어요. 보증을 마련할 때까지.
시간을 되게 많이 들였던 걸로.
진짜 많이 들였어요.
네.
한 6개월 들였어요. 대신 월세는 계속 내되 보증금은 그때까지 마련해달라 해서
근데 그렇게 시간 주면서 월세는 받는데 보증금을 내가 뭐 한 달에 그건 뭐 50이든 100만 원이든 채워가겠다라고 우리도 협상을 유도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, 그렇게 해서 보증금을 다 채우는 채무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게 쉽지 않지. 경제적인 상황이 집을 날릴 정도였으면 많이 안 좋을 건데 거기서 그런 월세랑 보증금 조금 한다면 그래도 한 달에 한 100만 원 이상은 부담을 해야 되는 건데 쉬운 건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 역시 부동산 운이 있거든.
부담되죠.
그거 흔치 않은 사례예요. 처음에 뭐 500만 원, 1000만 원 이렇게 보증금을 받았다면 모르겠지만 조금씩 채워서 하는 사람이 저는 없었어요. 저도 그렇게 협상을 <laughs> 많이 시도했는데 그게 뭐 안 주더라고.
아,
그럼 그때 가서 조금 더 불편해지는 경우도 생기는데 그래도 끈기 있게 잘 물어 뜯었다고 <laughs> 끝까지 놓지 않고.
문자 계속 <laughs>
저는 항상 세입자 관리할 때든 아니면 명도 협상할 때든 제일 불편한 게 나는 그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연락이 안 돼. 답장을 잘 안 주는 부분이 제일 불편하다고 생각하는데 제일 좋은 방법은 내용 증명, 소송, 뭐 그것도 방법이 되겠지만 계속 연락하는 거야.
맞아요.
한 30분에 한 번 계속 계속 집착을 해.
저는 그 하기가 귀찮아서 한번 할 때 예약 메시지를 걸어놔요.
네, 문자 예약 메시지 기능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30 단위로 하면, 시간 단위로 하면 그럼 지가 알아서 가잖아요.
아, 야. 아, 이렇게.
엄청 편해요.
아, 이렇게 선생님한테 또 배우네. 아, 역시 고수야.
그래서 기일에 또 문자 보낼 일이 있으면 그 기일날 또 해놔요, 문자를.
네. 아,
또 그때 더 신경 쓰면 머리 아프니까 까먹고 싶어서,
그거 은근히 에너지를 많이 쓰는 행동이거든.
예, 생각났을 때 해놓고 까먹자. 그래서
역시 차석다워. <laughs> 그렇게 효과적으로 내가 잊지 않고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도움이 많이 되네요. 저 같은 경우도 그렇게 하면 되겠네. 저도 팁을 드리면 문자는 이 사람 읽었는지 티가 나는 요새 핸드폰 기기도 있지만 안 나오는 것도 있으니까 카톡으로 이렇게 계속 보내다가 그 전화 있잖아요.
카카오잖아요. 아,
그걸로 하면은 소리가 울리는 경우가 생기더라고.
그러면 아,
그러면은 이렇게 <laughs> 보고 하더라고.
신호를 주는군요. 내 거 봐라.
<laughs> 계속 울리니까.
무시할 생각하지 마라.
그렇게 저도 집착해서 성과를 이뤄낸 경우도 있었거든요. 끝까지.
집요하시네요.
<laughs> 내 돈 안 줘! 끝까지 집요하게 매달리는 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좀 필요한 것 같아. 거기서 막 법의 잣대로 너 소송 걸고 손해배송하고 그것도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겠지만 저는 항상 대화를 풀어나가려는데 대화를 안 하니까 약간 좀 괴롭히는 것도 도움은 된다고 생각이 좀 들어요.
아, 맞아요. 맞아요. 아, 저도 그런 식으로 풀어가는 게, 제 아버님도 그런 식으로 풀어가는 게 더 좋다고 말씀을 옆에서만 해주시거든요. 저한테도 그렇고 작가님한테도 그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.
그러려고 사실 조금 노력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책을 하나 봤는데 <laughs> 그 제목이 기억나요. 운을 읽는 변호사인가? <clears throat> 그런 책이었던 것 같아요.
저도 그거 보진 않았는데 뭔지는 알고 있습니다.
또 운에 대해서 관심 많은데 일본에서 변호사 몇십 년 동안 하신 분이 소송 사건과 연관해서 운이랑 연결지어가지고 쓰셨던 책인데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책이어서 거기서 내가 왜 조심하냐면 운을 손해보는 방법 중에 하나가, 난 항상 운을 어떻게 벌까를 노력하는 사람인데 놓치는 행위 중에 하나가 송사에 휘말릴 때라고 그 저자가 얘기를 하더라고요.
맞아요. 아,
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경우에서는 우리가 대응은 해야겠지만 내가 구태여 먼저 이 사람을 자꾸 소송으로 연관시켜서 풀어내려고 하는 행동과 말이 올바른 방법일까?
음,
뭐만 하면은 법대로 민사소송법 얘기하시는 분들이 가끔 보는 것 같아서 그거 할 때마다 약간 너무 불편하다는 생각이 마음속에서 부대낌이 좀 있더라고.
음.
그리고 그 문구를 또 보고 나서는 그럼 내가 또 명분을 하나 취할 수 있는 거잖아요. 내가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봤을 때 그냥 뭐 소송 걸고 하면 되는 거 가볍게 또 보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 방법이 내 나름대로는 괜찮은 방법일 수도 있겠다. 그거를 선생님한테도 또 증거를 찾는 것 같고, 선생님같이 대단한 아드님을 낳아준 선생님 아버님도 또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. 그럼 또 내가 위안이 되지.
아버님이 화술을 엄청 잘하시거든요. 저는 화술이 엄청 없는데 저랑 다르게 엄청 좋으세요. 거기서 많이 배우고 대화로 항상 해결하는 게 좋더라고요. 마무리도 좋고. 대화하는 방법 같은 건 이제 학교 같은 데서 못 배우잖아요. 그런 걸 알려줘야 사회에서 잘 써먹고 하는데 그런 걸 좀 아버님한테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
참 아버님한테 많이 배우고 많이 도움을 받는다는 생각이 드네요, 선생님. 아버님도 오늘 폐차를 하셨다고.
야, 아버님은 서울 북부 가셨다가 폐차하셨고
그래서 아버님 북부법원 가신 거고 선생님은 부천으로 갔는데 두 분 다 폐차를 하니까 우리는 폐차의 일상이기 때문에.
폐차. <laughs> 저 아무렇지도 않습니다.
그렇죠. 선생님 사실 뭐 4개 낙찰받았다고 하지만 사이사이마다 수많은 폐찰이 있잖아요.
아, 그렇죠.
선생님들 한가로운 사람이 아닌데 이 인건비가 얼마나 큰 사람인데 그거를 맨날 또 입찰 갔다 오고 또 대중교통을 이렇게 맨날 다니는데 지독한 사람이야? 이 정도면 나도 차 하나 살 것 같은데?
아, 차 있어요.
아, 그래? <laughs> 아니.
<laughs> 차를 근데 끄는 걸 싫어해서, 예, 차 운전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제가
구나. 선생님 나이도 젊은 편이고 선생님 나이가 어떻게 되죠?
이제 올해 29이요.
아, 되게 어리구나. 나이도 어리고 그때 기억나는 게 1년에 5천씩 모아가지고 2년에 1억을 모은 지독한 사람.
네, 맞아요.
그리고 그 불탄 반지하 영상 찍을 때도 그때 부천역인가 거기서도 막 뛰어왔던 기억이 갑자기 나서 아, 당연히 선생님은 차가 없겠지라고 <laughs> 생각했거든요.
그러셨겠네요.
그 차가 있다고 하니까 조금 놀랍네요. <laughs> 아버님이 또 많이 도와주시고 그런 생각도 많이 전달해 주시고 화술에 대해서도 잠깐 언급을 했는데 화술 같은 경우는 경매하면서 많이 배운다는 생각이 저는 되게 들어요. 특히 뭐 협상을, 아, 맞아요.
맞아요. 네, 배울 수밖에 없어요.
배울 수밖에 없지. 내가 살기 위해.